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2023-2024 시즌 독일 슈퍼컵으로 바이에른 뮌헨이 공식 일정을 시작했는데요. 김민재 선수가 손흥민 선수의 영혼의 파트너였던 해리 케인 선수와 나란히 경기를 지켜보다가 또 후반전에 교체 출전해서 나란히 공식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아쉽게도 이 두 선수의 출전에도 불구하고 바이에른 뮌헨은 올 시즌 첫 번째 우승컵을 들지 못했는데요. 대체 바이에른 뮌헨 어째서 라이프치히와의 슈퍼컵 완패를 당했는지, 또 김민재 선수의 활약과 케인 선수의 경기력은 어땠는지 주요 장면 그리고 핵심 기록을 통해 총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경기 결과 0대3 완패였습니다. 라이프치히가 이 스페인 미드필더 다니 올모 선수의 해트트릭에 힘입어 완승을 거뒀는데요. 이번 경기 우선 선발 명단부터 살펴보면 조금은 예상과 달랐어요. 많은 매체들이 김민재 선수의 선발 출전을 예상했지만 사실 이 평가전 일정과 그 선수 기용 구성을 봤을 때 김민재 선수가 첫 공식 경기는 벤치에서 출발할 가능성이 좀 제기가 됐었거든요. 실제로 이 파바르 김민재 센터백 조합이 아니라 파바르 선수가 오른쪽 풀백, 알폰소 데이비스가 왼쪽 풀백, 마테이스 더리흐트와 다이오 우파메카노, 기존의 이제 수비 라인이 먼저 나섰습니다. 아무래도 새로 합류한 김민재 선수는 군사훈련의 여파로 또 체력도 끌어올리고 있는 중이고, 또 조금은 이제 주전 선수들을 통해서 공식 일정을 시작하고 차차 녹아들게 하려는 의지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토마스 투헬 감독은 이번 선발 명단에 올 여름에 새로 합류한 선수로는 콘라드 라이머 선수만 선발 출전을 시켰고 나머지 선수들은 기존 자원으로 경기를 했습니다. 최전방에 마티스 텔을 두고 이선에는 그나브리, 무시알라, 사네를 뒀고요. 라이머의 파트너로는 요슈아 키미히가 배치가 됐고, 골키퍼 포지션에는 존머 선수가 지금 인테르로 이적을 했고, 또 노이어 선수는 조금 장기 이탈 가능성이 있다 보니까 새로운 골키퍼 영입을 위해 움직이는 가운데 울라이 선수가 지켰습니다. 경기 시작 3분 만에 이 라움의 왼발킥이 골을 만들어냈죠. 프리킥 상황이었는데 라움이 문전으로 침투시킨 공, 혼전 중에 흘러나온 공을 올모 선수가 빠르게 포착하면서 또 정확하게 구석으로 밀어넣는 오른발 슈팅을 연결을 했어요. 행운이 따랐다고도 할 수 있겠지만 집중력에 있어서 라이프치히 선수들이 더 강했고, 특히 바이에른 뮌헨의 수비라인 집중력이 좀 아쉬웠던 장면이에요. 시작과 함께 선제골을 내주다 보니까 투헬 감독이 굉장히 벤치에서 일어나서 불호령을 내리고 분노하는 모습들을 보였고, 또 이적생이고 화제의 선수들이다 보니까 현지 중계방송도 김민재 선수와 케인 선수를 딱 비춰줬어요. 공교롭게도 두 선수가 나란히 앉아있는데 아마 뭐 손흥민 선수와의 인연 때문일까요? 라커룸에서도 옆자리를 쓰고 있는 것들이 좀 소개가 됐고, 또 케인 선수가 입단해서 처음 훈련하고 또 인사를 나눌 때도 김민재 선수가 반갑게 다정다감하게 이야기를 나눈 모습들이 있었는데, 함께 이런 팀에 끌려가는 상황에 좀 심각한, 좀 걱정스러운 표정들을 짓는 모습이 경기 내내 많이 포착이 됐습니다. 곧바로 10분 바이에른 뮌헨도 좋은 장면 만들었는데요.
키미히 선수가 수비 배후 공간, 라인을 높게 올리고 전방 압박을 한 라이프치히의 뒷공간을 노린 절묘한 스루패스를 연결했는데 결정력이 문제였습니다. 그나브리 선수가 오프사이드 트랩을 깨고 들어가서 1대1 상황까지 잘 맞이했지만 조금 슈팅이 가운데로 힘없이 이어지면서 막히고 말았어요. 이후에는 그나브리 선수의 플레이가 좋았는데요. 전반 16분에는 그나브리 선수가 공을 몰고 가면서 본인 쪽으로 수비를 몰아두고 오른쪽으로 밀어준 공 마티스 텔이 이어받아서 결정적인 골키퍼와 마주한 상황을 맞이했지만 이 텔 선수의 슈팅이 역시나 정면으로 향하면서 골키퍼에게 막혔어요. 23분에는 그나브리 선수가 왼쪽 측면에 무너뜨리고 올린 cutback, 이번에도 마티스 텔이 반대편에서 좀 자유롭게 슈팅할 수 있는 기회가 왔는데 이 왼발 슈팅이 허무하게 크로스바를 넘기고 말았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계속해서 기회를 놓쳤지만 라이프치히는 기회가 올 때마다 날카로운 모습, 결정적인 모습 보여줬는데요. 베르너 선수가 왼쪽 측면으로 넓게 벌려주고 오히려 올모 선수가 가운데 중앙 공간으로 치고 들어가는 스위칭 플레이가 나왔고, 베르너가 두 명 사이로 정말 절묘한 패스를 보냈을 때 올모 선수 앞에 바이에른 뮌헨 두 명의 선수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두 명 사이를 올모 선수가 절묘하게 빠져나왔고 또 골키퍼와 1대1 상황에서 구석을 노린 또 정확한 날카로운 슈팅을 연결하면서 2대0을 만들면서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이 전반전에 71%의 압도적인 볼 점유율을 기록했지만 정작 슈팅 숫자는 라이프치히가 6대5로 앞섰고요. 유효 슈팅도 3대2로 앞섰습니다. 코너킥 숫자는 바이에른 뮌헨이 5대3으로 앞섰지만 이 장면을 유효하게 연결하지 못했고요. 또 바이에른 뮌헨이 슈팅 숫자는 적었지만 빅찬스가 3번으로 더 많았으나 이 3번의 빅찬스를 모두 놓치고 마는 정말 아쉬운 결정력 속에 리드를 당한 것이죠. 말씀드린 대로 전반전 내내 케인 선수와 김민재 선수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경기를 지켜보는 모습을 여러 차례 보여줬고, 또 관중석에서 현재 부상자 명단에 올라있는 노이어, 토마스 밀러, 추포모탱 등의 모습들도 비춰주면서 지금 바이에른 뮌헨의 분위기가 좋지 않은 것들을 좀 소개했는데요. 하프타임 김민재 선수와 케인 선수가 몸을 푸는 모습들이 포착이 됐고, 또 김민재 선수는 후반전 시작과 함께 들어갔습니다. 역시 수비 라인의 좀 밀도라든지 체력이라든지 플레이 모든 면에서 투헬 감독이 아쉽다는 평가를 내린 것 같은데요. 더리흐트와 파바르, 그러니까 포백 라인의 두 명을 바꾸고 김민재 선수와 마즈라이가 투입이 됐고, 또 미드필드 라인에 라이머 선수를 빼고 윙어인 코망 선수를 투입하면서 조금 더 공격 숫자를 늘리는, 조금 더 공격적인 축구를 이제 추구하면서 쫓아가겠다라는 의지를 보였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장면들이 나오지 못하자 63분에 텔 선수를 빼고 케인 선수까지 투헬 감독이 투입을 하면서 합류한 지 하루밖에 되지 않았고 훈련도 많이 못했다 보니까 전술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투입되기 전에 굉장히 많은 주문을 하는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이에 맞춰서 라이프치히도 선수 교체를 했는데요. 티모 베르너와 오펜다 투톱을 빼고 벤자민 셰시코와 유수프 폴센 선수를 투입하면서 조금 더 체력이 좋고 또 힘이 좋은 선수들을 이제 투입을 한 것입니다. 교체 투입 이후 바로 사실은 라이프치히가 한 골을 더 기록하면서 유리한 상황을 만들었는데요. 코너킥 공격 상황에서 하필이면 교체로 들어왔던 마즈라이 선수가 튀어오른 공을 막아내기 위해 좀 부자연스럽게 팔을 움직이다가 핸드볼 파울을 범했고, 이것이 주심의 눈에 정확하게 포착이 됐고요. 이 페널티킥을 올모 선수가 침착하게 성공시키면서 해트트릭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 뒤에도 바이에른 뮌헨은 3골 차로 끌려다니다 보니까 총공세를 펼치다 보니 뒷공간이 많이 열렸는데요. 70분 한 골을 더 내줄 수 있는 위기 상황을 김민재 선수가 그야말로 슈퍼 태클로 막아냈습니다.
배후 공간으로 넘어온 로빙 스루 패스를 셰슈코 선수가 이어받는 상황에서 속도를 살리면서 골키퍼 울라이 선수까지 제치고 들어가서 빈 골문이 되는 상황이었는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김민재 선수 훨씬 뒤쪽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순간까지 몸을 던지면서 이 슈팅을 슈퍼 블로킹으로 막아낸 것이죠. 4대0이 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김민재 선수 특유의 장점이 나온 수비였습니다. 그 이후 75분 바이에른 뮌헨도 한 골 따라갈 수 있는 좋은 장면들이 있었는데요. 왼쪽 측면에서 알폰소 데이비스가 공을 끌고 오면서 전진 패스를 내줬고 그나브리가 중앙 공간에서 무리한 플레이를 하지 않고 오른쪽으로 넓게 움직이고 있던 코망에게 패스를 줬어요. 코망 선수가 오른쪽에서 가운데로 접고 들어오면서 왼발 슈팅을 시도했는데 이것이 골키퍼의 선방에 걸렸습니다. 교체 투입된 코망 선수의 속도감을 살린 플레이였는데요. 이 장면 이후에도 하지만 다시 역공을 당하게 됩니다. 말씀드린 대로 바이에른 뮌헨이 3골을 따라가야 되다 보니까 뒷공간이 크게 벌어져 있을 수밖에 없었는데 이때 역시 김민재 선수가 좋은 플레이, 배후 커버 플레이를 보여준 것이죠. 지금 상황은 로빙 스루 패스가 뒷공간으로 넘어왔을 때 차비 시몬스가 이 공을 이어받는 상황이었는데요. 시몬 선수의 앞쪽을 먼저 차지하면서 김민재 선수가 어깨를 밀어넣고 또 타이밍을 잘 잡아내면서 끊어내고 빌드업 패스까지 연결하는 나폴리에서 보여줬던 그 좋은 후방 커버 플레이에 이은 빌드업까지 보여준 장면이었습니다. 이렇게 두 차례의 결정적인 수비를 통해서 바이에른 뮌헨이 역습으로 실점할 수 있는 위기를 차단했는데요. 그리고 나서 이제 78분 바이에른 뮌헨은 키미히를 빼고 고레츠카를 투입하면서 조금 더 직선적인 축구를 시도했는데 이에 대응해서 라이프치히도 올모, 차비 시몬스, 헨리히스를 빼고 카르발류, 포르스베리, 클로스터만을 투입하면서 체력적으로 확실하게 지키고 좀 노련하게 플레이를 펼치기 시작했어요. 85분 그나브리 선수가 또 한 번 기회 창출을 했는데 날카로운 프리킥 크로스를 올린 것 마즈라위 선수가 헤더 슈팅을 연결했지만 이게 또 하필이면 옆그물에 걸리면서 득점이 되지 못했고요. 그리고 나서 88분에는 또 한 골을 내줄 뻔한 위기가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시간에 쫓기고 있던 바이에른 뮌헨이다 보니까 역시나 뒷공간이 열려있을 때 벤자민 셰슈코 선수가 뒷공간을 파고들어서 이번에는 김민재 선수도 쫓아가기 힘들었어요. 완전히 타이밍에서 밀렸기 때문에 울라이 골키퍼와 1대1 상황이 됐는데 여기서 울라이 선수가 정말 팔을 쭉 뻗어가지고 막아내면서 4대0이 되는 것만큼은 저지를 했습니다. 89분에도 사이발트의 패스가 셰슈코에게 연결이 됐는데 이번엔 이 공을 자르기 위해 전진했던 김민재 선수조차도 빠뜨리고 말았고 셰슈코의 슈팅까지 나왔지만 이 슈팅이 또 아슬아슬하게 골문 옆으로 빗나갔습니다. 결국 경기는 0대3 바이에른 뮌헨의 완패로 끝났는데요. 후반전까지 전체 기록을 살펴보면 바이에른 뮌헨이 67%로 역시나 압도적인 볼 점유율을 기록했고 또 후반전 같은 경우에는 바이에른 뮌헨이 더 많은 슈팅 기회를 만들었어요. 경기 총 슈팅이 13대 10이 됐는데 결과적으로 유효 슈팅은 5대 5였기 때문에 여전히 후반전에도 바이에른 뮌헨이 결정력을 발휘하지 못하면서 이 수많은 기회를 한 골도 연결하지 못했다. 전반전에 빅찬스 3개, 후반전에도 2개가 있었기 때문에 총 5번의 빅찬스, 5골을 넣어야만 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한 골도 넣지 못했고 반면에 라이프치히는 3골을 넣었는데 전반전에 사실 빅찬스 거의 없었거든요. 후반전에 오히려 빅찬스가 있었던 경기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날 경기 김민재 선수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나쁜 경기를 하진 않았어요. 후반전 45분 동안 넓은 커버 범위를 통해서 또 전진된 플레이를 펼쳤는데 95%의 패스 성공률을 기록할 정도로 이제 후방 빌드업에 많이 집중을 했습니다. 수비를 할 만한 상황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고 이제 역습 상황에서 따라 내려온 장면들이 있었기 때문에 수비 기록 자체는 많지 않았고요. 걷어내기 2개를 기록했는데 공중볼도 많이 경합할 상황이 별로 없긴 했어요. 두 번 중에 한 번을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지표상으로 크게 인상적인 장면들을 만들지 못했기 때문에 소파스코어 기준 평점은 6.6점으로 그냥 무난한 정도의 평가를 받았고요. 해리케인 선수는 이제 후반전 도중에 투입이 돼서 26분 정도를 소화했는데 거의 존재감을 발휘하기 어려웠어요. 이제 막 넘어왔고 하루밖에 훈련하지 못했고 적응이 필요한 시간이긴 하지만 볼터치를 3번밖에 하지 못했고 패스도 2번밖에 없었는데 그마저도 한 번은 차단됐고 슈팅조차 한 번도 기록하지 못했던 조금은 무기력한 경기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첫 술에 배부를 수 없겠죠? 점점 훈련을 통해서 조직력을 가다듬어 가야 하는 바이에른 뮌헨인데요. 이제 분데스리가 공식 개막전을 준비합니다. 한국 시간으로 8월 19일 토요일 새벽 3시 30분 베르더 브레멘과의 원정 경기고요. 이후 분데스리가 홈 첫 경기는 8월 28일 0시 30분에 아우크스부르크와 치르게 됩니다. 9월달 경기 시간들 컵대회 일정까지 확정이 됐는데요. 9월 3일 새벽 1시 30분에 묀헨글라트바흐와 원정 경기, A매치데이 이후 9월 16일 새벽 3시 30분에는 레버쿠젠과 홈 경기가 있고요. 9월 23일 밤 10시 30분에 보훔전, 그리고 9월 27일 주중 경기로 새벽 3시 45분에 프로이센 뮌스터와 DFB 포칼 1라운드 경기 치릅니다. 그리고 아마 챔피언스리그 조추첨 일정에 따라서 9월 중에 챔피언스리그 첫 경기도 치르게 되는데 빡빡한 경기 일정 속에 또 이 경기들이 어떻게 보면은 바이에른 뮌헨이 실전을 치르면서 조직력을 극대화하고 호흡을 빨리 맞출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첫 경기 DFL 슈퍼컵, 독일 슈퍼컵 패배로 많은 자극들을 받았을 것 같은데 김민재 선수도 굉장히 많이 아쉬운 모습도 있었거든요. 이 아픔을 딛고 정규 리그에서는 멋진 플레이를 보이기를 좀 기대하면서 바이에른 뮌헨과 김민재 선수 또 케인 선수가 어떻게 리그 개막전을 준비하는지 최신 소식들 한준TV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